퍼포먼스와 퍼포먼까지 듣고 왔어요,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저희 무대 잘하고 있나요?
네, 저희가 어제 모험생 느낌으로 정석 교복을 입었었는데 오늘은 약간 농구부 컨셉으로 변신했습니다. 지금 퍼포먼하면서 슛을 몇 번을 쐈는지 모르겠어요.
또 제가 오늘요?
네. 쉴 틈 없이 계속 쐈어요.
네, 또 제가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네, 저희가 샀던 선물의 주인공이 누구였죠, 여러분들? 맞습니다. 바로 비비에스였습니다.
예.
네.
너였구나.
네.
이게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여러분? 네, 한편으로는 아, 많이 슬프기도 합니다. 이게 끝날 시간이 조금씩 네, 다가오고 있다는 거기도 하고요.
맞아, 맞아.
시간 신사. 네, 끝났고요. 네.
네, 여러분. 아, 힘드네.
네.
<laughs> 어, 힘드네.
아니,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아, 힘듭니다, 힘듭니다.
아니요, 아직 저는 지치지 않았어요.
예.
농구복 어떻게 좀 잘 어울리나요, 저희? 약간 그러면 포지션을 한번 얘기해 봅시다. 농구 포지션을.
어? 아, 농구, 어.
농구 혹시
모르는 것 같은데.
저 잘 몰라요.
아, 몰라요? 그 영준이가 잘 알잖아요.
<laughs>
저요? 아, 그럼요.
형은 약간 이거일 것 같다, 약간 이런 거 얘기해 주세요.
저는 농구에서 공격수를 담당하고 있어요.
어, 공격은 다 합니다. 네. 공격은 다 해요.
맞아, 공격은 다 하죠.
공격도 같이 하고 공격도 같이 하고.
수비수도 공격하고.
아, 그래요? 저 골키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골키퍼요. 골키퍼 센터라고.
골키퍼 맞나?
센터?
센터, 예, 센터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요.
죄송한데 센터는 이 미터가 넘으셔야 돼요.
네. 오.
형이 구십 점 안 돼가지고 안 될걸?
그런 편견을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키 백칠십도 할 수 있다.
사실 근데 저희 중에서는 영준이가 농구를 되게 네, 좋아하고 있는데
그래요?
어?
맞아요. 아, 그쵸.
한번
어?
농구를 보여주세요.
어때요? 지금 농구부 농구복 입으니까 어때?
시범 한번.
고등학교 이후로 유니폼 처음 입어봐가지고.
어,
그냥 보여줘. 폼만 보여줘요, 폼만.
본이가 골대 만들어주고 한번 넣는 약간 <laughs> 키가 크니까 키가 크니까.
왜 내가 골대야? 나도 할래.
아, 이거 해줄게, 우리가 이거 해줄게.
아, 다 하면 되지 뭐.
어.
왜 내가, 내가 서태웅 해줄래? 너 강백호 해.
네? <laughs>
내가 서태웅 할래.
어, 저 채치수 하고 싶어.
가보자.
혜성이 골대 해주세요. 내가, 내가, 내가 여기서 패스 줄게. 이거 받아가. 에이, 가!
자, 고릴라 덩크. 슬램덩크 보면 알아요.
아, 농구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얘는 진짜 덩크슛 할 줄 알았으면 진짜 이렇게 했을 것 같아.
<laughs> 그렇죠.
야, 우리 다 근데 지금 농구 부원들 아니에요?
맞죠.
아니 다른 다른 동아리이신 것 같은데? 응원단. 아, 아 치어리더 쪽이시구나.
응원단! 치어리더죠. 아, 멋있다.
어. <laughs>
지금 진짜 응원이 많이 됐어요. 치어리딩 너무 잘한다. 저희가 아까 퍼포먼스랑 다이아몬드 하면서 응원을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네, 지금까지 또 보여드린 것보다 또 앞으로 보여드릴 게 훨씬 더 많은 배너니까요. 여러분 지금의 아쉬움은 살짝 묻어두고 남은 무대도 열심히 달려봅시다.
알겠죠? 네, 남은 두 무대는 어떤 무대죠, 혜성 씨?
제 남은 두 무대는 또 저희 농구부랑 되게 잘 어울리는 노래인데 저희 Purge Day와
아,
폼 이천이십삼 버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저희 삐삐 남은 에너지 모두 불태워서 없애버리겠다는 의지가 느껴지시나요? 삐삐 여러분들 저희 이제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지만 저희 그 다음 두 곡이 정말 여러분들 남은 텐션 끌어모아서 소리 많이 질러주셔야 되는데 준비되셨나요? 이 층도 준비됐어요? 이 층 지금 일 층보다 약간 약한 것 같은데 이 층 준비됐어요? 일 층 준비됐어요? 일 층, 이 층 다 준비됐어요?
오, 이거
네.
가라면
네.
얼른 가고 싶군요.
네.
네. 얼른 가고 싶군요.
어, 연기가 텐션이 굉장히 좋아요.
너무 좋았고, 네. 오늘 제가 어제도 말했는데 휘비한테 어, 오늘 진짜 시원하게 놀지 않으면 내일 정말 후회합니다.
네.
네.
내일이 없기 때문에 내일이 있는, 있는데 없어요.
내일이 없어요, 이제.
있는데
있는데
내일 있는데 없어요.
내일이 있는데 없기 때문에
있는데 없어요. 네.
내일 출근, 출근하시죠?
어, 남은 에너지 다 쓰시기 바라면서
뭐라고요?
아, 그런 걸 왜 말해요?
뭐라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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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아, 출근하시죠?
아니, 혹시나 내일 지장 있을까봐.
이걸 왜 물어봐요? 알.
아, 내일 출근하시죠를 물어봤어요. 선 세게 넘었다.
아니에요? 아, 출근하라고요?
출근해야죠, 여러분들.
선 크게 넘었어. 넘어서는 안 돼. 이 선을 넘어버렸어.
출근해야죠.
아니 근데 여러분 저희도 내일 스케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내일 다 같이 오늘 이렇게 신나게 놀고 스트레스 다 풀고 내일 이제 다시 갈 때 스트레스 없는 정말 깨끗한 마음으로 열심히 또 살아갑시다.
아, 맞다.
아시겠죠?
그렇죠.
자,
자, 오늘 저희에게 정말 잊지 못할 그런 시간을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과연
여러분도 아쉬운 척 잘하시네요.
<laughs>
진짜 뒤에 뒤에 조금 더 남은 거 알, 알고 있지만은 아
네, 지금 별로 안 아쉬워하시고 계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 연기, 연기 너무 티나는데?
뭐가 곤란해요, 왜? 네?
<laughs> 연기 너무 티나는데? 여러분 저희 이제 마지막 노래가 남았어요. 이 층 저희들 마지막 노래예요.
이게 다 미소네요.
<laughs>
아니 아쉬워하면서 웃고 있어.
미소 띠고 있는 마지막인데, 아이고.
오케이, 일단 인사드립시다.
네.
자, 지금까지 배너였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삐삐 소리 질러!